안녕하세요. 일월암 일월 약사보살입니다. 오늘은 신축년 유월 뱀띠 연애운 재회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뱀띠분들 유월엔 부부간에 연인간에 애정운이 상승합니다. 그로 인해 다른 운도 같이 상승하는 달입니다. 자, 날삼재라도 이달에는 운이 듬뿍 들었으니 매사에 가벼운 언행은 조심하시고 말보다 발빠르게 움직여야 들어온 운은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재회 기다리는 분들은 힘들더라도 음, 상대에게서 연락 올 때까지 조금 기다리는 것이 좋은 달입니다. 음. 이달에 꼭 기억하셔야 될 거는 음, 입이 보살인 달입니다. 그거 명심하십시오. 나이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십삼 세 기사생, 연인간의 남녀간의 애정은 돈독해지는 달입니다. 발복할 수 있게 움직이시되 말 조심해야 들어온 복 챙길 수 있습니다. 입이 간질간질해도 꾹 참는 인내가 필요한 달로 음, 그거만 조금 조심하시면 음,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달입니다. 사십오 세 정사생, 애정은 좋아지는 달이 분명합니다. 이달엔 미뤄왔던 일이 있거들랑 해결보면 좋습니다. 이분들 역시 농담, 우스갯소리처럼 가벼운 언행은 삼가하시면 좋습니다. 이달 시끄럽지 않게 조심조심 지내서 네, 들어온 운은 다 받기 바랍니다. 오십칠 세 을사생, 애정은 좋습니다. 연인 간에 부부간에 싸울 일이 적어지니 무엇이든 도모하여 움직여도 좋은 달입니다. 굳이 새 인연에 집착 말으시고 웃으면서 남 뒤통수 치지 마십시오. 그것만 조심하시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달이 분명합니다. 자, 뱀띠분들 유월엔 애정운 상승, 금전운 상승 분명합니다. 뒷달에는 구설이나 사소한 일들에 내가 크게 반응하지만 않으면 그래도 조금 다 챙길 수 있는 달로 보입니다. 들어온 운 보내지 않고 잘 잡으셔서 음, 어, 똑똑하게 지내시는 한 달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월암 일월 약사보살이었습니다.